안녕하십니까. 삼각산동 주민자치회 문화분과 분과장 문신원입니다. 삼각산동 음악회는 대상은 음악을 좋아하는 주민은 모두나 참여 가능하고요. 내용은 클래식이나 대중음악, 국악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들을 수 있는 문화 공간을 마련해 주는 것입니다. 인적 네트워크를 통하여서 지역사회 음악가들을 발굴하여서 그분들과의 연계해서 음악회를 할 수도 있고요. 또한 음악회를 통해서 주민들에게 위로와 여유를 주고자 이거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사진으로 전시 예를 한번 보여드리겠는데요. 이런 성악가들이나 어, 이렇게 음악하시는 분들을 초청해서 또한 국악이나 관현악 이런 것들을 초청해서 우리 삼각산동 주민들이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주는 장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